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견적왕 견적맨 총괄 매니저 로비오트입니다. 저희 이제 견적왕 대표님께서 견적왕을 만드신 지 이제 1년이 되었고, 그리고 우리 이제 견적맨들 분들을 다 모아서 <clears throat> 매달 견적왕을 산출해 낸 지 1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에 저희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게 있었어요. 뭐 저는 참가가 불가능하지만은 우리 견적맨 분들 1년간 열심히 고생하셨는데 1년에 한 번 왕중왕전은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 실현이 될 거라고는 그 누구도 솔직히 상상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다만 이번에 그래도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이 나와서 진짜 기획을 하시고 다 준비하시고 저한테 초안을 넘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견적맨 분들께 이거를 공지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1년간 수많은 일들이 있었고 정말 많은 견적맨 분들이 활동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각 월에 1등 하셨던 분들, 그리고 각 월에 뭐 차상, 뭐 아차상 다 이렇게 포함해서 중복되신 분들을 제외하고 총점이 100점을 넘으시는 분들을 한해서 총 6분 견적왕 왕중왕전 이벤트에 참가 자격을 얻게 되셨습니다. 참가자 명단 한번 읊어드리면요. 저희 그 초대 견적왕 계시죠? 월간 견적왕이 되셨던 LLLSS22님, 그리고 제로식스님, 라이젠코리아님, CL3600님, 그리고 잉여인간 17호님, 그리고 스카이워커님, 그리고 바람개비님까지 포함해서 총 7분 선정이 되셨고요. 해당 분들만 해서 왕중왕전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기존 방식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기존의 방식과 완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되, 예, 상품이 다릅니다. 왜냐? 1년간 고생하신 우리 견적맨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 활동을 지켜봐 주셨던 견적왕에 지금 들어와 계신 스폰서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께서 좀 많은 제품들을 지원을 해주셨기에 이번 왕중왕전 상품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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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합니다. 일단 1등 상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 상품 ASUS TUF Gaming. TUF Gaming 메인보드일까요? 그래픽카드일까요? 당연히 지금 그래픽카드를 드려야죠. 누가 무슨 메인보드 드립니까? 그래픽카드 라데온 RX 6900 XT 16기가 제품을 대원 CTS에서 지원을 해주셨고요. 이게 1등 상품입니다. 2등 상품은요, AMD 5600 CPU와 ASUS PRIME B550M-A 보드 합본 세트로 마찬가지로 대원 CTS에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3등은 저희 입점 업체 중에 한 곳인 의영시스템 니즈컴이라는 곳에서, 이곳에서 이제 리퍼 모니터를, LG 리퍼 모니터를 유통을 하시는데 이게 되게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 기존 뭐 LG 모니터 AS 받는 거랑 동일하게 받을 수 있는데 가격이 더 저렴하니까요. 예, 뭐 박스나 이런 거에 문제 있으면 언제든지 AS 해주시는 곳이고, 그래서 되게 잘 팔리는 걸 알고 있는데, 이곳에서 무려 LG 전자 울트라 와이드 35인치 WN60C라는 제품을 지원을 해주셨고요. 와이드 울트라 사무용 모니터긴 하지만은 와이드 울트라의 34인치 와이드 모니터 3등 상품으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4등 상품은요, 마이크로닉스에서 지원을 해주셨고요. 키보드 마우스 세트입니다. 메카 ZK2 마닉축 RGB 키보드와 함께 WARP WM1 RGB 마우스를 같이 4등 당첨자분께, 4등 해당자분께 드릴 예정이고요. 네, 다 신제품이죠? 네, 다 신제품입니다. 제가 그리고 마닉축은 제가 예전에 방송을 한번 리뷰 한번 했죠. 상당히 좋습니다. 마닉축 새로운 신세대는 정말로 좋다라고만 말씀을 엄청 강조해서 드리고 있는데, 예, 그 제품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5등 상품은요, 다크플래시에서 지원을 해 주셨고요. 예. DARKFLASH Tracer DT-360 ARGB 수냉 쿨러 화이트 제품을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박수. 이렇게 해서 총 1등부터 5등 분들께 기존과 동일한 방식으로 포인트가 아닌 이번에는 물품을 직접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방법은 똑같아요. 월 초부터 월말까지 모든 포인트를 합산해서 1등부터 5등을 책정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해당 순위 다 집계해서 4월 달에 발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하던 견적왕 있잖아요. 월간 견적왕, 월간 견적맨 이벤트는 동일하게 진행은 되지만 다만 왕중왕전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현재 활동 중이신 견적맨 분들로만 일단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이 이벤트를 읽어보시고 나도 견적맨 해야 되는데 근데 견적왕은 못하는, 왕중왕전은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다만 이 왕중왕전 이벤트는 철저히 1년간 소비자분들과 유저분들, 그리고 그 유저분들 중에서도 견적왕, 견적맨 매니저 타이틀을 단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분들의 수고와 노고를 어찌 보면은 그 치하하고자라고 좀 이상하긴 한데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번 달 그리고 이 이후에 참여하시는 견적맨 분들도 내년 왕중왕전에는 무조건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 말인즉슨 1등 하시거나 2등 하시거나 열심히 활동하시면 언제나 왕중왕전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는 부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견적맨 분들도, 그리고 앞으로 또 들어오실 견적맨 분들도 열심히 활동을 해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를 하는 것 자체가 견적왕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견적맨과 구매하시려는 구매자, 즉 유저분들이죠, 간의 1대1 매칭입니다. 이 사이에 그 어떠한 판매자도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견적왕 내에 들어와져 있는 스폰서 분들도 일절 이 부분에 있어서 터치가 불가능한 구조로 되어져 있다는 점 여러분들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팩트 기반으로, 그리고 가격 기반으로, 가성비 기반으로 정말 열심히 1년간 활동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왕중왕전을 기획할 수 있고, 또 많은 스폰서 분들께서도 도움을 주셨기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이 왕중왕전 여러분들 한 달 동안 정말 재밌고 즐겁게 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다 모두 같이 화이팅입니다. 3월달 왕중왕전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어느 분이 될지 몰라요. 활동을 안 하시던 견적맨 분들도 갑자기 활동을 해가지고 1등을 하실 수 있는 거고, 원래 잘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더 잘해가지고 막 더 포인트 팍팍팍 올리셔가지고 1등 해가지고 나 RX 6900 XT 유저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활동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 감사합니다.